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코릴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Painted Red라는 게임이라고 하고요. 당신은 사람을 죽인 것 같습니다. 시체 정리는 끝났지만 흔적을 제거하기 위해 방 청소를 해야 합니다. 라는 게임입니다. 제가 뭐 누구를 죽이진 않았지만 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보자. 아, 이 마누라가 집에 요리를 하나도 안 해놓고 갔구만. 에이씨. 또 이러면 또 마누라한테 혼나니까 또 이제 여기 싹 다시 갖다 놓고. 이러면 이제 부부싸움 이제 3일 넘게 가거든요. 이렇게 얌전하게 싹 올려줘야 되고. 이게 식기세척기인가? 이거 우리 집에 이런 건 없어가지고. 이게 뭐죠? 아, 부럽다. 커피 머신. 와, 나도 이런 거 사고 싶다. 아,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어디에? 붙박이장 4개에 4개. 수납 공간은 충분하네요. TV도 뭐, TV가 좀 작다? TV가 좀 작네. 여기 템트리도 있네. 16칸. 뭐 근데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네. 꽃도 키우고. 집에 꽃 하나씩 있어야죠. 아, 마누라 오면 큰일 났다. 아씨. 힘자랑 그만. 씨. 그럼 뭘 해야 되지? Left mouse.
안녕하세요.
Oh, shit! Holy!
This is the police. Sir, open the door.
망했다. 아씨, 이거 손가락 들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경찰 떴다는데? Shit. 갑자기 이런다고? 아, 잠깐. 아, 시간초가 있구나, 지금. 아니야, 지금 여기 존버하는 게 나을 것 같아. What the? 아니다, 소리 내면 안 되지. 아씨, 망했다, 씨. 아유, 손가락이 왜 있어, 여기. 아. 하필 손가락이 있어? 여기 내가 이렇게 서 있으면은 냉장고 문 막고 있으니까 이렇게 어찌저찌 넘겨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하면서 이렇게. 좀 이따 보면 휘파람 불면서 있으면 의심 못할 거야. 오케이. 사전 연습 좀 해놔야겠다.
Hey, Yes.
아, 예, 어서오세요. 예, 경찰관 나으리. 예. 뭐, 잘 지내시죠? 예.
Let's see. Person is missing. I need to check your apartment.
예, 뭐 없습니다. 저희 집에 뭐. 뭐, 바나나 좀, 제 물건은 좀 그래도. 아유, 저 테이블 쓰러지겠어요. 아, 무슨 일이 있었나 보죠? 난 잘 모르겠네. 예. 아, 예. Yes. 아씨, 뭐, 어찌저찌 지금 넘겼는데. 아이씨. 제발. 아씨, 도끼는 또 뭔데, 이거. 아, 미쳤네, 진짜. 변기통 안 열리고.
This is the police.
No, no, no.
Sir, open the door.
No, no. 아니, no, no. 아씨, 망했다, 씨. 일단 땅에 내려놔. 손가락 왜 껴있어, 여기. 야, 기다려. 아, 잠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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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들어가. 아, 너무 티나. 이거 지금 딴 데 숨겨야 돼, 딴 데. 아, 씨, 이거 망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0초. 널널해, 아직. 그리고 과자로 여기다가 싹 한번 이렇게 가려주면은, 와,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오케이. 싹 닫아. 잠깐, 근데 아까 뭐 있었지? 아, 여기 다리 있지 않았나? 아, 요렇게 하면 못 열어, 이거 못 열어. 뭐 무슨 수로 열 건데? 여기 시선 강탈. 고기가 침대 위에 있다고는 상상도 못 할 거야. 아, 근데 잠깐 도끼 이거 어떡하지, 이거?
What's this?
씨. 망했다, 망했다, 씨. 제발. 아씨. 냉장고. 닫혀있지. 오케이, 오케이.
Let's see.
뭔 일 있습니까, 또? 아, 왜.
Yes, one of you.
아, 손. 야, 손을 왜 저기 있냐? 아, 이거 뭔데, 또. 예, 일단 싸그리 다 그냥 여기다 다 넣어놓자. 씨.
아, 안 돼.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돼. 아, 씨. 아, 컨트롤 너무 어려운데? 아, 일단 이거 가져와. 아, 왜 이렇게 못 가?
This is the police.
어, 씨.
Sir, open the door.
아, 이 수전증. 아, 수전증 너무 심한데? 아, 씨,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 수전증 너무 심한데, 이거? 어떡하지? 야, 큰일 났다. 수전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 이거 넣을 데가 없는데, 그러면. 오케이. 60조, 60조, 60조. 아, 이거 뭔가 물레인지 고장난 것 같아, 지금. 아, 씨. 야, 이거 아까 공포게임보다 더 어려운데? 어씨. 싹. 어, nice. 또 있나? 잘 둘러봐야 돼. 또 아까처럼 테이블에 손가락이 있을 수도 있어. 어, 치즈 크래커다. 나 지금 방송 이틀 차인데 치즈 한 개도 못 받아봤는데. 아, 됐죠? 이러면. 다 됐지?
Hey, what's taking so long?
오케이, 오케이. 없죠, 없죠? 확실히 없죠? 오케이. 여유 있게. 컵 딱 들고 있으면 이제 커피 마시고 있는 줄 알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I need to check your apartment.
아, 커피 마시고 있었는데, 아, 뭔 일 있으신가요?
Let's see. I need to check your apartment.
예, 예.
Let's see.
아, 예, 아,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빨리, 빨리 들어가세요. 확. 오케이. 좋았어. 아! 와, 저거 어떻게 숨기냐? 큰일 났다. 진짜. 아, 냉장고 열리지도 않아. 아, 잠깐. 아, 냉장고가 아니고. 화장실 문 열리지도 않는데 저거 어디다 숨겨. 아, 너무 많아. 아까 내가 숨긴 건가? 뭔가 늘어난 것 같냐?
This is the police.
아, 씨.
Sir, open the door.
진짜 수전증 진짜, 씨. Nice.
일단 눈에 보이는 것부터. 자, 리듬 게임. 하나, 둘, 셋. 아이씨. 하나, 둘. 좀 가만히 있으니까 좀 되네. 바쁘다 보니까. 아니네. 아, 큰일 났다, 이거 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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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아, 이게 문제야. 아, 이거 미쳤나봐. 잘 넣어보자. 아! 조금 부족해. 아, 부족해. 안 돼, 안 돼! 제발! <laughs> 오케이! 아, 씨, 미쳤다. 실력 미쳤네. 또 없지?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 씨발, 뭐야. 아, 죄송합니다. 욕해서. 아, 욕을 하면 안 되는데! 아씨, 다급하다 보니까 이거. 야야야야야야야, 제발! 아씨, 괜히 열었어. 아, 망했다, 씨. 어라?
I need to check your apartment. One of your neighbors gone missing.
자주 오시네요. 예. 아무 일도 없어요.
Yes, one of your neighbors is missing. What's that?
아하. 예, 뭐 있습니까, 뭐? 왜 계속 저희 집에 들락날락거리세요? 빨리 나가세요. 어허. 어허허. 아, 이거 무섭게 계속 이거 주거침입죄로 이거 저 경찰 부릅니다. 저 그런 거 많이 드라마에서 봤거든요. 아, 겨우 넘겼다. 진짜 겨우 넘겼다. 아, 이거 며칠까지 있는 거야. 부위가 계속 늘어나. 아씨, 어떡하지 이거? 진짜? 어떡하려고 그래? 닫어. 일단 닫어. 아이씨, 이거 어디다 숨겨. 오.
This is the police.
아니, 아니.
Sir, open the door.
아, 망했네. 더 이상 숨길 데가 없는데.
아, 이걸 어떻게 숨겨. 망했다, 망했다, 씨. 진짜 망했다. 아씨, 망했다. 아, 이 수전증 진짜 미치겠네. 아씨, 몰라, 나 이제 이거는 감당 불가. 그냥 여기 그냥 시체 여기다가 그냥 앞에다가 막자, 그냥. 경찰관 못 들어오게 막자.
Just a routine check.
아, 몰라, 니 다 가져가, 니 다 가져가. 왜 챕터 1부터야 또. 재밌었습니다. 다음 라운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해가지고 재미 보시길 바랍니다. 즐거웠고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